골든로우 초등 오, 육 학년 영어 단어 마스터. 안녕하세요. 골든로우 선생님입니다. 자, 능률보카 어원편 오늘은 이십사 과 Input 수업 시작합니다. 자, defend부터 갈게요. defend 하면요. fend가 때리다 치다인데요. D가 앞에서 공격하려는 것을 치는 거예요. 그래서 방어하다, 옹호하다, 변호, 변론하다. 방어하다, 옹호하다, 변호하다, 변론하다. defend, offend. 자, 때리면 어떻게 될까요? 화나게 하다, 불쾌감을 주다, 위반하다, 죄를 범하다. offend, 화나게 하다, 위반하다, 음, 불쾌하게 만들다, 죄를 범하다. offend. fer라는 단어는요. 어떤 느낌이냐면 나르다, 가져가다, 산출하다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단어를 prefer 해놓으면요. 앞에서 먼저 가져와 버려요. 얼마나 좋으면 가져가겠어요? 그래서 prefer는 무엇을 더 좋아하다. 차라리 무엇을 택하다. prefer. 선호하다, 더 좋아하다, 택하다. refer. 다시 한번 가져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얘기하는 걸 뭐라 그래요? 언급하다, 지칭하다, 참조하다, 조회하다, 뭐뭐에게 보내다. 자, refer, 언급하다, 지칭하다, 참조하다, 참조하다, 음, 뭐뭐에게 알아보려고 보내다. refer, 조회하다. confer, 함께 가져오는 거예요. 함께 의논하는 거죠. 의논하다. con이 함께란 뜻이에요. 의논하다, 협의하다. 수여하다, 주다. confer, 의논하다, 음, 수여하다, 주다. 협의하다. 의논하다, 협의하다. infer. 안에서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에 무슨 뜻이 있는지 추론하다, 추정하다, 추측하다. 추론하다, 추정하다, 추측하다. 추론하다, 추정하다, 추측하다. prefer, 뭐뭇을 더 좋아하다, 뭐뭇을 택하다. refer, 언급하다, 참조하다, 조회하다, 음, 뭐뭐에게 보내다. confer, 의논하다, 협의하다, 수여하다, 주다. infer, 추론하다, 추정하다, 추측하다. for. indifferent.
Indifferent, 무관심한 이라는 형용사죠. 무관심한, 사심이 없는, 동정심이 없는. Indifferent, 무관심한, 사심이 없는, 동정심이 없는. Fertile, fertile, 땅이 기름진, 비옥한, 많이 낳는, 생식 능력이 있는. 그래서 productive, 생산력이 있는, 비옥한 이런 뜻이고요. Barren은요, 불모의 나쁜 거예요. 반대말이에요. Fertile, 기름진, 비옥한, 많이 낳는, 생식 능력이 있는. Fertile, 기름진, 비옥한, 많이 낳는, 생식 능력이 있는. Confident. 자, feed가 믿다란 뜻이에요. Trust. 그러니까 믿고 있으니까 확신하는, 확신하고 있는, 자신, 만만한, 자신이 있는. Confident, 확신하는, 자신만만한, 자신이 있는. 믿고 있으니까 faith, 신뢰, 믿음, 신념, 신앙. 신뢰, 믿음, 신념, 신앙. Faith. Defy. Defy는 반항하다, 도전하다, 법률 등을 무시하다. Defy, 반항하다, 도전하다, 법률 등을 무시하다. Defy, 반항하다, 도전하다, 법률 등을 무시하다. Fin 하면요, 끝내다, 마지막, 경계, 한정하다 라는 게 fin이에요. 그러니까 final이 뭘까요? 최종적인, 최후의, 마지막의, 결승전 할때 결승이죠. 최후의 것. 기말고사도 final이죠. Final, 최종적인, 마지막에 어, 최종적인 것, 결승, 기말고사. Final, the final. 그죠? Finance, 끝내다, 경계, 재무, 재정, 재무. 돈을 한정을 지어놔야 되잖아요. 그래서 finance가 재정, 재무, 재원, 자금, 융자하다, 자본을 제공하다.
Finance, 재정, 재무, 음, 자금, 융자하다, 자본금을 주다. 뭐 이런 뜻이에요. 자본금을 대다, 자본을 제공하다. Confine, 한계를 짓는 거죠. 함께 다 묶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한정하다, 제한하다, 가두다, 감금하다. Confine. 자, confine, 한정하다, 제한하다, 감금하다, 가두다. Defy, 반항하다, 도전하다, 법률 등을 무시하다. Final, 재정, 재무, 아니죠. Final, 마지막에 최종적인, 최종적인 거 결승전, 기말고사. Finance, 재정, 재무, 자금, 융자하다, 자금을 제공하다. Confine, 한정하다, 제한하다, 가두다, 감금하다. Refine, 다시 경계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정제하다, 깨끗이 하는 거예요. 의견, 방법, 제도 등을 개선하다. 다시 다듬는 걸 얘기하는 거죠. 다듬다. Refine, 정제하다, 개선하다, 다듬다. Define, 정의를 내리는 거죠. 규정하다, 한정하다, 정의를 내리다, 정의하다. Define, 한정하다, 정의 내리다, 규정하다. Define. Infinite, 무한한, 한계가 없는, 무한한 이란 뜻이에요. 자, reflect, flect는 굽히다란 뜻인데요. re, 다시 굽히는 거니까요. 열, 빛 등을 반사하다. 거울에 비치다. 반영하다. 나타내다. 숙고하다. 곰곰이 생각하다. Reflect, 반사하다, 비추다, 반영하다, 음, 곰곰이 생각하다, 숙고하다. Reflect. Flexible, 굽히는 거였죠? Flexible, 굽힐 수 있으니까 융통성 있는, 탄력적인, 구부리기 쉬운, 유연한. Flexible, 융통성 있는, 탄력적인, 구부리기, 구부리기 쉬운, 유연한. Flexible. Flict가 치다, strike란 뜻인데 conflict, 함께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함께 치고 있으면 대립되겠죠? 대립, 충돌, 갈등, 싸움, 분쟁, 대립하다, 충돌하다.
<clears throat> Conflict, 대립, 충돌, 갈등, 싸움, 분쟁, 대립하다, 충돌하다. Inflict, 때리는 거라 그랬죠? 그래서 고통이나 타격을 가하다, 벌 등을 주다. Inflict, 고통이나 음, 타격을 가하다, 고통을 주다, 벌 등을 주다. 자, 볼까요? Defend부터 볼게요. Defend, 방어하다, 변호하다, 어, 변론하다. 그죠? 옹호하다. Offend, 어, 화나게 하다, 위반하다. 불쾌감을 주다. 죄를 범하다. Prefer, 무엇을 더 선호하다, 음, 택하다. Refer, 언급하다, 참조하다, 조회하다, 보내다. Confer, 의논하다, 협의하다, 주다, 수여하다. Infer, 추론하다, 추정하다, 추측하다. Indifferent, 무관심한, 어, 동정심이 없는. Fertile, 기름진, 비옥한, 어, 생산 능력이 있는, 많이 낳는. Confident, 확신하는, 자신 있는, 자신감이 있는, 음, 자신만만한. Faith, 어, 믿음, 신앙, 신념, 신뢰. Defy, 어, 반항하다, 어, 무시하다, 법 등을 무시하다, 반박하다, 반대하다, 도전하다. Final, 최종적인, 마지막에, 어, 결승전, 기말고사. Finance, 재정, 재무, 자금, 융자하다, 어, 자금을 제공하다, 자본을 제공하다. Confine, 한정하다, 제한하다, 감금하다, 가두다. 어, refine, 정제하다, 개선하다, 다듬다. Define, 규정하다, 정의를 내리다, 정의하다. Infinite, 음, 무한한. Reflect, 반사하다, 반영하다, 숙고하다. Flexible, 융통성 있는, 탄력 있는, 유연한, 구부리기 쉬운. Conflict, 충돌, 대립, 대립하다, 충돌하다, 싸움, 분쟁. Inflict, 가하다, 벌을 주다. 됐습니까? 자, 이십사 과 했고요. 자, 이십오 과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골든로우 선생님이었습니다.